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효입니다. 오늘의 다이는 LED 컵플레이트 오늘 달아보려고 합니다. 아, 약간 블루 색깔을 띠는 컵플레이트인데요. 이거 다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실 중앙에 있는 그 콘솔을 이제 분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무슨 실수를 저질렀냐? 아, 다이하다 보면 목마를 것 같아서 물 마시면서 하려다가 물을 떠왔는데 네, 이렇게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이십니까? <laughs> 컵플레이트에 물을 다 쏟았습니다. <laughs> 여기에 있던 물을 네, 여기다가 다 쏟았어요. 어, 이게 지금 빵꾸가 안 난 그 구멍을 내지 않는 상태라서 물이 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빨리 이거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나 이거. <laughs> 이제 원래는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 네 개가 이 컵플레이트 이 엘이디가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어쨌든간 빨리 물을 제거하고 이거 한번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이 남으면 여기에 있는 여기 스위치 있잖아요. 이 스위치도 저희가 제가 사놨습니다. 이게 풀옵 스위치로. 물론 기능이 다 안 되겠지만 이 풀옵 스위치로 바꾸고요. 여기에 있는 이 스위치도 멍퉁구리 스위치라고도 하긴 하는데 여기 있는 스위치도 제가 풀옵 스위치로 예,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컵플레이트 하기 전에 물 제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기 예, 물을 좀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컵을 물을 다 마셔. 어우, <laughs> 진짜 아, 못 쓰는 걸레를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오, 이거 봐봐요. 오, 흡수했어요. 봐봐요. 오, 이런 건 좀 닦으면 되는 것 같고, 네, 이거는 휴지로 좀 닦아볼게요. 또 이렇게 물 청소하니까 네, 엄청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이제부터 이 기어봉을 뽑아야 되는데 이 기어봉이 사실 좀 힘들대요. 어떤 사람은 뽑다가 이거 이렇게 뽑다가 이마에 맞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이빨에 맞은 사람도 있고, 뭐 아구창 맞은 사람도 있고 많다고 하는데 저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기어봉을 중립에 놔두라고 합니다. 중립에. 중립에.
이거 어떻게 해? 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아, 나 바보 같았네. 이걸 여기 보니까 shift lock, 네, 뭐라고 써 있습니다. 그걸 누르고 이렇게 중립에 놔두니까 되어지네요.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어, 내가 이렇게 힘이 셌었나? <laughs> 네, 아무튼 <laughs> 뽑았습니다. 제가 잘 뽑힌다. 나중에 이거는 에쿠스 기어봉 할 때도 한번 해봐야 돼서 한번 오늘 시험 삼아 뽑아봤는데 잘 뽑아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어, 이 콘솔, 이 콘솔을 커버를 빼, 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여기 좀 빠져가지고 이거는 제가 헤라를 이용해서 조금씩 빼볼게요. 자, 카메라를 머리에 썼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잘 뜯기를 잘한 것 같아요. 네. 제, 어우, 어, 예. 이것들 중에 아무튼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한번 닦고 와서 구멍을 뚫어갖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올게요. 자, 먼저 이거부터 구멍을 뚫어 가지고요, 이 밑으로 전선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드릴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멍을 한번 뚫어 볼게요. 이거 얼마 안 하니까, 네. 그리고 약간 이렇게 벌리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고무판에다가 했고요. 용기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었습니다. 구멍이 보이시죠? 네, 구멍 뚫었습니다. 여기다가 전선을 넣어서 밑으로 한번 빼볼게요. 그래서 테이프가 지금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좀 나왔고요. 여기다가 투피 커넥터를 하나 달아가지고 여기 어, 콘솔을 뗐을 때 분리가 가능하도록 이제 그렇게 만들 겁니다. 우선 이거 작업은 해놨으니까 다른 거 작업만 해볼게요. 자, 이것도 한번 구멍을 내서 선을 밑으로 빼보도록 할게요. 말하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자, 다 뚫었고요. 한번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보이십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잘 해서 뒤에 지금 이렇게 다 나온 겁니다. 이것을 이런, 이거를 이제 하나로 연결해서 미등이랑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투피 커넥터 하나 달고 저기도 투피 커넥터 하나 달아서 미등선에는 이제 메인, 어, 투피 커넥터 하나만 딱 연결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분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회로도를 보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누구, 어, 예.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님이시죠? <laughs> 얼마 안 되는 구독자님께서 <laughs> 사이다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별로 아무것도 아닌 저에게. 회로도가 지금 보니까 이게 휴대폰에서 잘 안 열려요 지금. 아, 이거 제가 컴퓨터로 한번 확인하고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미등선에 연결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한번 와볼게요. 네, 지금 다녀왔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시프트 레버 조명등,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 예, 보일려나? 일 번하고 이 번이 미등, 일 번이 접, 미등 접지고 이 번이 미등선이에요. 플러스선. 그래서 보시면 이거 그냥 제가 빨리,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있게 빡 하면 끊어집니다. 그래서 살살 진짜, 예, 살살 그냥 진짜 진짜, 어, 이쑤시개를 벗긴다는 생각으로 살살 벗겼고, 아, 벗겼다는 말은 좀 그렇네. 아, 자, 이렇게 해서 피복을 벗겨놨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제가 이제 투피 이거 커넥터 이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두 번을 연결시켰습니다. 하나는 이쪽, 그리고 하나 쪽은 이쪽 컵플레이트 쪽 엘이디랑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사이다 한잔 하겠습니다. 사이다. 네. 아유, 김이 아주 그냥. 아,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다 달았습니다. 잘 안 보이죠? 스위치 교환한다고 했잖아요. 이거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 달았습니다. 이거 이제 좀, 어, 가조립은 해놨고요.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여기서 미등을, 어! 보이십니까? 이야, 이거 봐요. <laughs> 밤에 보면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한번 밤에 좀 보고 싶습니다. 이제 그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습니다. 육 버튼 보이시죠? 육 버튼. 이 버튼도 한번 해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지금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남았으니까. 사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엑센트 탈 때는 이거 탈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뽑아보면은 됐는데 이게 한 번도 뺀 적은 빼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엄청 뻑뻑해요. 그래서 한번 빼보도록 해볼게요. 이거 웬만하면은 이거 내려야 되는데 내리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뽑겠습니다. 통통 너무 어우 먼지. 프로 스위치입니다. 이거는 이거랑 아마 이것만 지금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조명등 조절할 수 있는, 밝기 조절하는 거예요. 미등 안에 실내등이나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인데 이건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켜볼게요. 보이시나요? 다 들어갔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 실내 정리하고 제가 달아놓은 거 장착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원래는 예, 밑에 있는 스위치였는데 이렇게 풀옵 스위치로 변했습니다. 이 버튼이었죠. 이 버튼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달았던 이거, 아마 이거는 이따 저녁 때 좀 봐야지 좀 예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한번 시동 켜보고 한번 해볼게요. 불, 음, 불은 좀 들어오고 이렇게 원래 불 들어옵니다. 아, 예쁘네요. 근데 이거는 예, 올인원 했는데 제가 씨씨 쓰리라는 펌웨어를 어, 마이드로이드 서비스라는 것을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깔았습니다. 엄청 좋아요 이거. 그리고 쭉 버튼 한번 제가 조명등 설, 조, 설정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하시면 누르면은 어 이거 봐요. 오, 이게 최대로 나오고 줄이면은 밝기가 조절되는. 오, 오늘 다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지금 사실 제가 하고 싶은 다이가 하나 있어요. 저는 되게 열이 많고 제 아내는 더위를 덜, 덜 타는, 에어컨을 틀었을 때 저는 너무 더운데 세게 틀고 싶은데 제 아내가 너무 춥대요. 그래서 지금 이거 공조기는 매뉴얼 공조기고요. 오토 공조기를 지금 full up으로 된 거 사놨습니다. 중고로 싸게 구할 수 있어서 구했는데 문제는 이 안에 들어가는 히터 유닛 코어가 아마 오토용으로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에어컨 냄새도 엄청 먼지도 많고요. 땀 냄새도 많이 나고 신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약간 소변기 냄새, 오줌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아이도 있고 그런데 이 공조기만 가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통째로 갈아버리는 게 좋겠다 싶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회사원, 존경하는 회사원님 영상을 보고 있는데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한 번도 전 내려본 적이 없거든요. 대시보드 내려본 적이 없는데 아, 대시보드 내려야 되고 뭐 카울바도 내려야 되고 막 한다고 해서 지금 살짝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그치만 아, 한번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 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뭐 재미가 없었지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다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날씨가 좋은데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안녕. 뿅. 지금 저녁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빛이 있으라. 우와, 이거 봐요. 예. 줄여볼까 이걸로? 오. 그리고 예. 예. 이렇게 불 들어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뵈어요. 안녕. 뿅.